뭐? 영민이가 밖에서 네 형수 만나고 다니는 것보다 가까이 두고 보는 게 감시하기가 더 좋아? 그래서 그 김진욱인지 뭔지 아는 변호사까지 드나드는 거냐?
김진욱 변호사가요?
너만 믿고 있다가 준이애미 영민이한테서 떼내기는커녕 나만 재산 잃고 자식까지 잃게 생겼는데 너 이제 어쩔 거냐?
엄마, 집에 가신 줄 알았더니 정민이랑 여기서 뭐 하시는 거예요?
뭘 하긴 형 걱정 중이셨어. 몸도 안 좋은데 무리하는 거 아니냐고.
엄마, 저 정민이한테 중요한 할 말이 있는데.
안 그래도 가려던 참이야. 너 나중에 집에서 보자.
형 외숙모한테 너무 냉정한 거 아니야?
그래? 그건 네가 신경 쓸 거 없고 계열사 분리 관련 서류 있지? 그것 좀 보자.
그건 왜?
내 기억이 맞는지 확인할 게 좀 있어서. 지금 좀 볼 수 있지?
그거 지금 은행 금고에 있는데 뭘 확인하고 싶은데? 말해봐. 내가 확인해 줄 테니까.
아니야, 내가 직접 확인할게. 왜? 곤란하니?
곤란하게 했니?
그럼 지금 바로 갈 거니까 은행에 전화 좀 넣어줘.
박영민, 뭔가 기억이 나기 시작한 거야?